오십삼 과 나의 의미 없는 생각이 내게 의미 없는 세상을 보여준다. 나의 의미 없는 생각이 내게 의미 없는 세상을 보여준다. 내가 인지하는 생각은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기에 그것을 그려내는 세상도 의미가 있을 수 없다. 이 세상을 일으키는 것은 제정신이 아니기에 그것이 일으킨 것도 제정신이 아니다. 실제는 미치지 않았고 내게는 정신 나간 생각뿐 아니라 실제 생각도 있다. 따라서 내 실제 생각의 안내에 의지하여 바라본다면 나는 실제 세상을 볼 수 있다. 내가 심란한 이유는 의미 없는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내가 심란한 이유는 의미 없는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정신 나간 생각이 심란하게 한다. 정신 나간 생각이 무질서한 세상을 만든다. 혼돈만이 혼돈된 생각을 드러내는 세상을 지배하며 혼돈에는 법이 없다. 이런 세상에서는 평화롭게 살 수 없다. 나는 이 세상이 실제가 아니며 내가 여기에 가치를 두기로 선택하지 않는 한 전혀 이 세상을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에 감사한다. 나는 완전히 정신 나간 무의미한 것에 가치를 두지 않기로 한다. 의미 없는 세상이 두려움을 일으킨다. 의미 없는 세상이 두려움을 일으킨다. 완전한 광기가 두려움을 일으키니 완전한 광기는 전혀 의지할 수 없고 신뢰의 근거를 주지 않기 때문이다. 광기에 빠진 것은 그 무엇도 전혀 의지할 수 없다. 그것은 안전과 희망을 주지 못한다. 그러나 그러한 세상은 실제가 아니다. 나는 세상에 실제라는 허상을 주고 그것을 실제라고 믿었기에 고통을 겪었다. 이제 나는 이 믿음을 거둬들이고 실제를 신뢰하기로 한다.
이 선택으로 나는 두려움의 세상에 따른 모든 결과에서 벗어날 것이니 나는 두려움의 세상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인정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의미 없는 세상을 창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의미 없는 세상을 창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이 의미 없는 세상을 창조하지 않으셨다면 그 세상이 존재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모든 의미의 근원이시고 모든 실재는 하나님의 마음에 존재한다. 실재는 내 마음에도 있으니 하나님이 그것을 나와 함께 창조하셨기 때문이다. 창조물의 완전함이 나의 집인데 왜 내가 정신 나간 내 생각의 결과로 계속 고통을 겪어야 하는가? 내게 결정권이 있음을 기억하고 내가 진정으로 머무는 곳을 인식하자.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 내가 무엇을 보든 그것은 내 생각을 반영한다. 내가 무엇이며 어디에 있는지를 내게 말하는 것은 나의 생각이다. 고통과 상실과 죽음이 있는 세상을 본다는 사실은 내가 나의 정신 나간 생각이 보여주는 것만을 보고 내 실제 생각의 자비로운 빛이 내게 보는 것을 비추도록 허락하지 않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하나님의 길은 확실하다. 내가 만든 형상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으니 그것은 나의 뜻이 아니기 때문이다. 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이며 나는 하나님 앞에 다른 신을 두지 않으리라. 나의 의미 없는 생각이 내게 의미 없는 세상을 보여준다. 나의 의미 없는 생각이 내게 의미 없는 세상을 보여준다. 내가 심란한 이유는 의미 없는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내가 심란한 이유는 의미 없는 세상을 보기 때문이다. 의미 없는 세상이 두려움을 일으킨다.
의미 없는 세상이 두려움을 일으킨다. 하나님은 의미 없는 세상을 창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의미 없는 세상을 창조하지 않으셨다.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 나의 생각은 내가 만든 형상이다.